여기다.
여긴가 보구만.
야, 여기 무슨 에버랜드 같아?
오, 뭐야. 띠리리. 예. 어이, 저기 뭔가 있다? 무기인가?
어?
무기다. 어, 뭐야. 야, 석궁 두고 쳤어! 야, 이 개새!
야, 보스.
뭐야, 뭐야, 이렇게 에너지가 많어.
보스야, 보스.
뭐야, 전면전적으로 멋지세요. 초가 떴어. 뭐야. 십이 초? 칠 초. 야, 못 잡나? 못 잡나?
잡아, 잡아.
아, 야. 아이, 그러면은, 그 석궁 들고 튄 거야? 아니네? 잡았다.
어?
어, 석궁 들었다.
잡았다. 어, 어, 먹었다.
헉! 야, 라이프 플러스 구야. 미쳤는데? 뭐야.
어? 과부하 뭐야?
왜 에너지가 차지? 과부한데?
어? 아닌데? 나 에너지 안 차.
어, 나 진짜 누웠다.
이거.
앞에 저기 있거든.
야, 이 씨발.
앞에 저기 있으니까.
니가 미끼였어?
그래, 내가 미쳤어.
야, 에너지 좀 채워줘봐. 아, 죽었어. 마법사 조심해라.
에너지가 차는 것 같다. 과부하 중인데? 어! 아, 이게 폭발하는구나.
야, 임마.
아, 차징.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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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자.
여기 보스 같다.
여긴 어디냐.
어, 저기 보스다.
가봅시다. 뭐냐?
뭐야, 이거? 인간형이 나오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총을 부르는 자.
어우, 야, 번개. 번개.
와씨, 아파.
어우, 번개 세다. 어우, 야, 야, 번개 너무 아프다.
야야야야야야. 아, 죽었다, 씨발. 죄송합니다.
어, 야. 어, 애들 아픈데?
아, 야, 번개 땅으로 온다.
와, 씨발.
오호.
다 잡았네.
죽어라.
잡았다.
그렇지. 아, 쇼컷이네.
어, 저기 저.
뭐야, 이거. 에? 뭘 껴야 되나 본데?
아, 아까 니 그 먹은 거 있잖아.
아, 오.
어, 그랑조인데?
어, 뭔가 보라색과 파란색이 있어.
야,
뭐지, 이거?
보스다. 이게 검인가?
뭐야, 레이디언트 안면?
먹었어?
아, 이게 그거네. 네가 먹은 가면이네.
아, 그래?
와, 왜 뒤에서 나와. 어우, 야, 큰일 났다. 나도 죽겠다.
에너지 깔아봐.
와하.
보스 없는 거 같은데?
아, 걔가 보스잖아. 야, 못, 잡, 못 잡으면 끝이야, 그냥?
그러니까 끝인 거 같은데?
아, 이, 이러면 안 되지.
어? 바뀐데? 아이, 보스다. 뭘까? 드래곤이 나오나?
응.
얼.
오, 뭐 있어 보인다.
나무원숭이?
오, 원숭이?
얼. 아우, 존나 징그럽네.
아, 얘도 공개냐?
와우.
아우, 일단 날라다녀, 애가. 아, 애들 나온다, 야. 어디 갔어? 어, 뭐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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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방에 묶었어. 나 누웠어.
아, 나 안 되는데?
야, 그거 따라온다, 계속. 따라온다, 그냥 가!
야, 이 씨발. 아이, 개, 씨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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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나 누웠다.
너 죽었어? 야, 언제 죽었어, 얘?
아, 아까? 야, 온다!
아이, 아이, 엠병. 아이, 아.
아픈데?
아.
어. 아, 뭐하냐.
아, 씨발. 야.
야, 이럴 때 맞으면 어떡하냐, 이 자식아. 망했다, 너한테. 아우, 야. 야, 한 번에 죽었어.
무기 모드가 안 채워진다, 안 채워져.
야, 한 번에 죽었어.
어, 씨발, 낙사! 아이, 개.
낙사하셨습니다.
낙사가 있네, 마지막에.
<laughs>
너한테 어그로 끌렸다.
아우, 번개. 썬더백. 아우, 뭐 이거 맞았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얘 좀 죽지?
잡았다.
샷.
야, 그래도 깼다잉.
아, 그러게.
어, 여기 맵이 열려있으니까 이게 아닌가?
길이 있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냐?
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
불멸자들의 성지래. 어? 보스인데?
그거 같은데? 음.
반란군과 함께 디펜스인데?
센스네. 아, 이거 뭐야?
야, 반란군이야. 아, 빨간색이 아니네.
아, 아파. 아이, 나 누웠다.
일어나세요, 용사여.
일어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오호.
어.
우리 편인가, 얘가.
어. 귀신같이 생겼는데?
Speak, outsider. Who is it you serve? Yaesha watch over you.
이씨, 구해줬으면 무기를 주든가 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만 싹 닦아?
보고 있대.
<laughs>
빨리 와. 여기 문이 본격적으로 생겼어. 여기 넘어가면 세이브 포인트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야, 뭐 디아블로 입고 갔다, 야.
어.
<laughs> 아이, 미로인데? 아이, 좆됐다.
뭐야, 뭐야, 뭐야.
모르겠어.
어우, 징그러. 총 누가 친 거야?
야, 이상한 애가 뭐 던지는데 그게 땡땡 소리 나.
걔를 잡아야 되나?
아, 아파. 어, 얘 아파, 얘 아파.
어허. 보스네?
보스다. 아, 처음 보는 거네? 이야.
오.
아유.
야. 어, 야, 야, 나 누웠다. 잡아줘.
봤어.
어이, 잡아줘. 야,
허약한데?
약한 놈.
Bag's full.
뭐야, 이 쉽게 잡은 놈은.